참호격투가 제일 재밌습니다. 저는 이 참호전이 제일 재밌습니다. 강철부대에서. 안녕하세요, 스페셜엘티입니다. 오늘은 강철부대 시즌2 10화에 대해 가지고 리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707 특전사팀의 항공기 탈환작전이 진행이 되었는데요. 항공기 탈환작전에 있어가지고 707팀 같은 경우 계획 작성을 하거든요. 이 계획 작성에 있어가지고 이주영 팀장이 격납고를 어떻게 들어갈 건지 회의를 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은 상당히 잘 된 것으로 보입니다. 왜 그러냐면 주요 포인트가 있단 말이죠. 이 주요 포인트가 있을 때 유기적으로 당연히 움직이는 것은 기본적으로 팀 훈련이 돼 있거나 전술훈련을 해봤다면 정확하게 인지를 하고 있겠지만, 이 주요 포인트에서는 다시 한 번 더 그 부분을 명확하게 잡아주는 부분이 필요합니다. 왜냐하면 출입구가 어떻게 생겼는지, 어떤 방향으로 열리는지, 특성이 어떤 것인지, 이 세 가지를 기본적으로 확인을 해야 되기 때문에 주요 포인트에서는 기본적으로 인질과 테러범과 자료 수집을 많이 하게 되어 있습니다. 테러범들도 중요하게 생각하는 위치이기 때문에 그 위치에 자리를 잡고 있고, 그리고 작전 대원들도 그 부분을 명확하게 알고 진압을 하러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이 주요 포인트에서 어떻게 움직일지 다시 한번 명확하게 전체 팀원들한테 브리핑하고 계획을 수립하는 게 중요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707팀 같은 경우는 계획하는 부분이 영상에 많이 담겨 있거든요. 그래서 일단 팀 훈련이 돼 있지 않은 인원들이기 때문에 그 팀 훈련을 예전에 했다 하더라도 다시 한 번 더 전술에 대해서 협의를 하는 게 필요하고, 속도전인 거를 감안하고 총상을 감안해야 되기 때문에 전술적인 움직임이 많이 들어가야 되는 부분과 속도전으로 가야 되는 부분을 명확하게 계획 수립하는 데 있어서 들어간다면 훨씬 더 좋은 움직임이 나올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 지도를 받는단 말이죠. 그럼 지도는 기본적으로 실제 위치를 표시하게 되는 거죠. 격납고에서 EMP를 습득할 때 작전의 움직임, 이후에 EMP를 설치하러 관제탑을 이동할 때 움직임, 위협사항, 이 부분들을 잘 예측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관제탑에서 작전도를 획득한 이후에 이제 추가 미션 할 때 움직임과 위협사항 확인, 이 부분을 명확하게 잘 해놓는다면 좀 더 일사불란하고 전술적인 움직임이 많이 나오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강철부대 미션의 스케일이 많이 커졌단 말이죠. 그런데 이 전술훈련 같은 경우는 반비례합니다. 스케일이 커지면 커질수록 루즈해지고 작아지면 작아질수록 박진감이 넘치게 됩니다. 왜 그러냐면 전술이라는 게 심도 있게 보면 볼수록 재미있고 스케일이 작은 구역이면 작은 구역일수록 더 빠른 판단과 빠른 처리, 빠른 진압 이런 것들을 많이 볼 수 있거든요. 하지만 스케일이 커지면 커질수록 작전 시간이 늘어나고 지원해 줄 수 있는 세력이라든지 그 규모에 맞게 테러범들이 많아지지 않거나 필요한 목표들이 더 많아지지 않게 되면 루즈해지고 훨씬 더 지루한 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실제 작전 같은 경우는 긴박한 상황이 어쩔 수 없이 많이 생기게 돼 있고, 그리고 인원 자체가 많이 들어가게 됩니다. 그 작전을 수행하는 인원이 많아지면 평범한 수준이 된다는 거죠. 그런데 규모만 커지고 수행하는 인원이 작아지고 대항하는 인원이 작아지게 되면 결국에는 시간이 지체되고 루즈해지고 전술적인 판단이 훨씬 더 많이 나올 수 없게 되는 겁니다. 처음 시작할 때 그 작전 차량을 이용하거든요. 이 작전 차량을 이용할 때는 실질적으로 테러범이 모르고 있는 상태에서 진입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당연히 경계 엄호가 있어야 되겠죠. 이렇게 되면은 이제 테러범과의 어떤 그 수싸움을 할 수 있고, 이 진입할 때 이 항공 지역에 대한 그 전술 작전 차량이 별도로 있습니다. 이 작전 차량을 이용해서 들어가는 게 훨씬 더 안전하고 작전 성공률을 높일 수 있다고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격납고를 진입하려고 할 때 이렇게 인원들이 진입을 하게 되죠. 예능이라는 거를 일단은 감안하고 보겠습니다. 엄호 세력이라든지 기타 계획이 그렇게 섬세하지 못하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이렇게 들어간다는 것은 위험한 부분입니다. 왜냐하면 차량이 라이트를 쏘고 있단 말이죠. 그렇게 되면은 적군들이 인지를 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라이트를 켜고 들어가는 것은 일단 맞지 않고, 또한 이렇게 열려있는 문 자체가 실질적으로는 존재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 테러범들이 문을 열어놓고 있을 수는 없죠. 그렇기 때문에 예능이라는 걸 감안하고 봐주세요. 그리고 실질적으로 이렇게 문이 열려있을 때 들어간다. 그래도 어쩔 수 없이 들어가야 된다. 그렇게 치면은 차량을 방패로 삼아가지고 들어갈 수 있는 방법이 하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 아직 적군들이 우리를 인지하지 못했다. 그런 상황이라면은 이렇게 보여주면서 들어가면 안 되고요. 동선을 최대한 붙어서 조심스럽게 들어가야 됩니다. 이 부분은 안 되고요. 그래서 이 부분에 서서 최대한 자세를 낮추고요. 자세를 낮추고 조심스럽게 간 이후에 여기를 스캔을 일단 기본적으로 한번 해주고 이쪽 부분을, 그 다음에 이렇게 지나가게 되면 열린 문이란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좀 위험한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럴 때는 확인하고 바로 들어가줘야 됩니다. 1번, 2번, 3번, 4번 이런 식으로. 그렇게 해야지 좀 더 안전할 수 있다고 볼 수 있고요. 여기 문이 은폐할 수 있는 좋은 수단이다. 이렇게 하면은 사격을 가하면서 이렇게 돌아가지고 진입을 해도 어느 정도는 괜찮다고 보지만 실질적으로 열린 문 같은 경우는 지나간다는 것 자체가 상당한 위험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한 번이라도 지나갈 때 인지가 되면 바로 사격이 나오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상당히 위험합니다. 그래서 일렬로 있다가 적이 우리를 인지하지 못한 상황에서 여기에 하나의 우리가 카드를 써야 됩니다. 어떤 카드냐? 가장 많이 쓰는 것은 섬광폭음탄이죠. 섬광폭음탄을 사용해가지고 적군들의 눈과 귀 이 부분을 어느 정도 마비시킨 상태에서 들어가고 빠르게 진입해야지 우리한테 승산이 있고, 그렇지 않으면은 이렇게 열린 문 같은 경우는 많이 위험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조금 더 가깝게 진입을 시키고 그 다음에 라이트를 꺼야죠. 라이트를 끄고 이후에 그 방송에서 쓰는 그런 연막 있잖아요. 그런 연막 같은 거를 재현해주고 작전 요원들이 들어가게 했다면 훨씬 더 재밌는 게임이 되지 않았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침투하고 진입하는 단계에서 제작진들이 조금 더 이제 섬세하게 상황을 조성해줬다면 훨씬 더 진입 단계에서부터 볼만한 미션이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차량도 있고 기타 여러 가지 상황을 만들 수 있을 것 같거든요. 문이 있다고 하면은 이렇게 봐주고 이렇게 봐주고 있죠. 그러면은 총구 신호를 주게 됩니다. 말은 사용하지 않죠. 그렇게 되면은 훨씬 더 안전하게 이렇게 크로스를 보고 있고 안전구역을 확보하고 깔끔하게 진입을 할 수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1번 대원이 이렇게 들어가고 2번 대원이 이렇게 들어가고 3번, 4번 이렇게 들어갔거든요. 여기서 이제 진입은 이제 깔끔하게 잘 됐죠. 그래서 1번이 꼭지점 찍고 봐주고 2번이 꼭지점 찍고 봐주고 3번이 이렇게 봐주고 4번이 이렇게 봐주고 이렇게 진입을 했단 말이죠. 이거는 이제 잘 됐습니다. 근데 격실일 경우에 이제 방일 경우에 이렇게 들어가는 게 상당히 안전하다고 보기 때문에 전술팀에서는 상당히 많이 사용하고 있는 전술이라고 기본적인 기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실질적으로 작전을 계획할 때 저렇게 넓은 방이란 말이에요. 상당히 넓어요. 넓기 때문에 이거를 방으로 볼 수는 없거든요. 이렇게 들어가는 거는 게임이기 때문에 가능한데 이렇게 진입 자체가 실질적으로는 불가합니다. 인원도 작고 공간도 너무 넓어요. 들어가서 사격하고 한 거는 게임이기 때문에 가능하다. 하지만 실질적으로 이렇게 들어가는 경우는 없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넓은 곳을 장악하려고 하면은 인원이 몇 배는 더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이쪽 공간과 이쪽 공간, 이쪽 공간, 이쪽 공간 어디가 가장 유력한지를 확인을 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제가 항상 말씀드렸죠. 기만 전술을 항상 펼쳐야 됩니다.
<clears throat> 항상 이거는 수싸움이거든요. 테러범과 작전팀의 수싸움이란 말이죠. 이 수싸움을 누가 가져가느냐에 따라 가지고 다른 결과가 나오기 때문에 그 부분을 가장 중요하게 여기고요. 그 이후에 만약에 저런 데를 들어간다 하면은 입구가 여기밖에 딱 없다. 그러면은 진짜 신중에 신중을 가하고 테러범들이 취약한 시간과 그 다음에 장비, 폭약 이런 것들도 산출을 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인원이 몇 명이 들어갈지 그것도 봐야 되고요. 그 다음에 기만 전술을 어떤 걸 이용해 가지고 이 테러범들을 혼란을 시킬지 자산 확인을 해야 됩니다. 그런 이후에 마치 여기로 들어갈 것처럼 하면서 여기로 들어가고, 아니면은 입구가 여기밖에 없는데 테러범들도 여기만 볼 거 아니에요. 실질적으로 여기로 들어온다라는 거는 명확한 사실이란 말이죠. 여기를 폭발을 시키든지 여기를 폭발을 시키든지 해서 어떻게 들어올지 모르는 방향으로 들어가는 게 맞습니다. 그리고 들어가자마자 1번, 2번 뭐 기본적으로 찢어지겠지만 쫙쫙쫙 퍼집니다. 그 이후에 이 안에 격납고의 설계도를 미리 확인을 다 할 거거든요. 그러면은 이제 뭐 비행기가 어디에 있는지, 그 다음에 기타 엄폐물 삼을 수 있는 게 어디에 있는지, 여기에서 근무한 사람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럼 이 근무한 사람들의 그 내용을 듣고 설계를 한 사람의 설계도를 보고 이후에 배치되어 있는 항공기를 보고 혹시라도 폭파할 위험이 있는 건 없는지를 확인을 한 이후에 여기로 들어갈지 여기로 들어갈지를 확인을 하게 됩니다. 그 이후에 가장 좋은 곳을 찾았다 이러면은 여기를 폭발을 시키는데, 여기 폭파하면 당연히 일로 시선이 쏠리겠죠. 그렇기 때문에 기만 전술을 펼쳐야 됩니다. 어디로 여러 개를 폭발을 시키든지 여기 들어갈 것처럼 하면서 여기를 들어간다든지, 또 취약한 시간대 그렇게 혼란을 주고 섬광폭음탄 같은 연막탄 같은 것을 모두 사용을 하고, 그 이후에 들어간 다음에 빠르게 1팀은 여기, 2팀은 여기, 그 다음에 전술기동, 전술기동, 그 다음에 제압, 제압, 빠르게 전술기동, 전술기동 이런 식으로 나가야 되는 겁니다. 무슨 말 아시겠죠? 그렇게 작전이 쉬워 보이고 간단해 보이지만 실질적으로 작전 상황이 되면 엄청 까다로운 조건들이 많습니다. 왜? 한 번의 잘못으로 모든 인원이 다 죽을 수도 있고 작전팀도 마찬가지고 인질, 테러 다 마찬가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신중에 신중을 기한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앞서서 얘기를 했었는데 이제 규모가 커지면 커질수록 이제 지루해진댔죠. 왜냐? 인원이 작고 추가돼야 할 사항이 많아져야지 안 지루해진다. 그렇게 말씀을 했는데 실질적으로 이 미션 같은 경우도 뭐 격납고로 갔다가 어디로 갔다가 어디로 갔다가 이렇게 여러 개 짤 필요가 없어요. 인원이 5명밖에 없는데 작전 불가팀입니다. 이거는 격납고 하나만으로도 제가 앞전에 말씀드린 기만 전술을 펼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안에 뭐 다른 어떤 요소들을 첨가해서 그 안에서 진압을 하게 하고 이후에 퇴출할 수 있는 그런 추가 미션만 준다면은 훨씬 더 전술적인 움직임이라든지 재미있게 그렇게 볼 수 있는 게임이 나올 수 있었을 겁니다. 테러 작전인데 이 대테러 작전이라는 거는 실질적으로 한 구역에서 이루어지는 게 많습니다. 예를 들어서 뭐 공항이라 해도 하나의 일부분, 나머지를 다 테러범들이 장악할 수는 없거든요. 이 일부분이 핵심이 돼가지고 전술을 펼치고 진압을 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뭐 터미널, 그 다음에 선박, 뭐 항공기, 뭐 이런 식으로 들어가게 되는데, 시설물 테러 같은 경우는 이렇게 집약적으로 엄청 집중적으로 들어가는 전술들이 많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빈라덴 사살 작전, IS 수장을 뭐 사살하는 그런 작전 같은 경우는 사살하는 어떤 대테러의 개념도 들어가지만 실질적으로는 그 타격 작전과 테러 작전을 합쳐버린 거거든요. 정보 정찰이라든지, 그 다음에 수집, 그 다음에 어떤 타격 작전, 여기에는 이제 테러 작전도 같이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이런 작전들을 LT 같은 경우는 모두 수행을 해야 된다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기동 전술도 따로 있습니다. 이제 어떻게 기동을 하면서 우리의 안전을 확보를 하고, 그 이후에 격실을 진입하는 CQC 작전을 하고, 그 이후에 퇴출할 때도 CQC를 하면서 기동 작전을 하고, 엄폐물을 어떻게 삼고 어떻게 팀 간에 이동을 하고 어떻게 신호를 주고 빨리 퇴출하는지 그런 부분들이 다 있거든요. 하나의 그 집약된 공간에서 집중적으로 이루어진다고 볼 수도 있지만 전장 환경이 많이 바뀌고 있거든요. 그래서 뭐 항공기면 항공기, 선박이면 선박, 이렇게 따로따로만 작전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게 작전을 하는 경우도 있지만, 그래서 다각화되고 있기 때문에 오사마 빈라덴, IS 수장 제거 작전 이런 것들을 보시면은 하나의 격실에서만 움직이지가 않죠. 왜냐면은 이동도 해야 되고, 이동 후에 작전 집결을 한 다음에 타격을 하고 퇴출 경로를 확보하고 퇴출을 하고, 그 다음에 더 힘든 작전이고 아니면 더 힘든 지역 같은 경우는 전략자산을 이용할 수 있으면 어느 정도의 침투 경로를 이용해서 침투를 한 이후에 타격하고 빠져나오면서 자산을 이용해가지고 퇴출하고, 이렇게 많은 상황들이 있기 때문에 론 서바이버라는 영화를 보시면 퇴출을 막 한단 말이죠. 이렇게 적군들한테 인지가 돼서. 근데 일반인들 시선에서 보면은 이게 그냥 도망가는 것처럼 보인단 말이죠. 하지만 저희 전문적인 시선으로 보면은 이게 다 기동 전술 방법이 있다고 보입니다. 그리고 많이 어느 정도의 고증을 받고 했다 하기 때문에 연출하려고 많이 노력한 부분도 보입니다. 기동 전술도 포함이 되고 대테러의 개념도 포함이 되는 그런 전장 환경을 꾸준하게 개발을 시켜서 Sea Air Land라는 개념이 왜 탄생했냐면은 CQC, 침투, 퇴출, 기동 전술 이런 것들을 다 할 줄 알아야지 우리는 이제 작전이 가능하다. 특임대랑 특전대대랑 뭐 차이점이 있냐 이렇게 물어보는데, 방금 얘기한 것처럼 기본적인 전술이라든지 뭐 대테러 전술, 기동 전술, 침투 전술, 퇴출 전술 이게 동일하게 다 합니다. 특임대대도 테러 작전만 하는 게 아니고 침투, 퇴출, 기동, 기동 이렇게 다 합니다. 왜? 이걸 안 하게 되면은 대테러 작전을 할 수가 없어요, 실질적으로. 그렇기 때문에 이런 걸 다 망라하고 있고, 특전대대도 똑같습니다. 침투했을 때 만약에 격실에 있는 어떤 타격점을 타격해야 되는데 테러범들이 있고 혹시라도 모를 인질이 있잖아요. 그러면은 CQC를 안 해야 될까요? 테러 작전 아니지만 테러 작전으로 바뀔 수도 있거든요. 그런 상황은 아무도 몰라요. 특전대대도 동일하게 해야 됩니다. 하지만 지시를 어떻게 받느냐에 따른 거예요. 지시랑 책임 소재, 임무 소재. 특전대대는 기본적으로 하는 임무가 있기 때문에 그거를 어떻게 지시를 받아서 지휘관이 책임을 지고 임무를 수행하느냐. 특임대대도 기본적으로 테러, 대테러 작전을 기본적으로 하니까 그거를 어떻게 지시를 받아서 책임을 지고 임무를 하느냐. 하지만 이 인원이 이렇게 간다, 이 인원이 이렇게 간다 하고 해가지고 달라질 건 없습니다. 똑같습니다. 저희 UDT 부대는 그렇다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참고를 좀 해주세요. 707팀 같은 경우가 격납고에서 관제탑으로 이동을 한단 말이죠. 이때는 기동을 하잖아요, 기동. 그렇기 때문에 기동 전술이 나와야 됩니다. 하지만 속도전을 감안해가지고 이동하는 건데 실질적으로 그냥 서바이벌 게임 마음이 급해가지고 속도를 빨리 내려고 하는 부분으로 보이긴 하는데 이 인원들도 속도전을 뺐다면은 건물과 건물의 이동을 할 때, 건물이고 여도 건물이고 건물과 건물의 이동을 할 때 확인하고 대기, 어떤 인원이 먼저 가가지고 확인해주고 침투할 건지 확인해주고 침투할 건지 이거를 다 할 수 있었다고 봅니다. 그렇게 해야 됐을 거고, 하지만 이거는 대항군에 대한 어떤 변별력이 떨어지게 설정을 해놨고 속도전 위주로 맞춰놨기 때문에 이렇게밖에 할 수 없었지 않았나, 그렇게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시즌2는 사다리를 상당히 좋아하네요. 거의 뭐 매 미션마다 사다리를 다 나오는 것 같습니다. 저는 이제 요 관제탑 들어가는 데부터 해가지고 집중도가 또 많이 떨어집니다. 좀 지루하네요. 좀 그렇습니다. 미안한 얘기지만 좀 지루합니다. EMP를 설치를 했죠. 그 이후에 조종석으로 들어가서 기밀을 탈환하는 것까지 나왔습니다. 사다리를 격납고로 다시 가서 가져오게 했죠. 뭐 비슷하네요. 항상 미션 그게 마지막 포인트로 와서 다시 처음 포인트로 돌아가게 해서 다시 뭘 가지고 다시 와라. 이게 기본적으로 강철부대 미션의 틀인 것 같고 그렇게 다 파악을 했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그냥 서바이벌 게임 빠르게 갔다 오고 이제 누가 빨리 끝내고 하느냐 그 게임인데 이걸 너무 많이 봤어요, 지금까지. 그래서 실질적으로 솔직히 좀 재미가 저는 좀 떨어지긴 하네요. 아쉽습니다. 긴장감 있게 가려면 격납고면 격납고, 항공기 미션이라서 임팩트를 주려면 항공기, 딱 여기에서 한정해가지고 빠르게 진입하고 빠르게 끝내는 게 낫지 않나 그렇게 생각합니다. 너무 길어지니까 너무 루즈해져요. 오히려 시즌 1 때 그냥 서울함이면 서울함, 뭐 건물 하나면 건물 하나, 뭐 전술적인 움직임이 많이 안 나오고 부족한 부분도 많이 보였을 수도 있겠지만 훨씬 더 긴장감 있게 빨리 봤던 것 같아요. 참호격투가 제일 재밌습니다. 저는 이 참호전이 제일 재밌습니다. 강철부대에서 아무 생각 없이 진짜 힘 대 힘 그런 것만 딱 볼 수 있기 때문에 좋습니다. 뭐 복싱룰을 추가하고 MMA를 추가하고 이런 것도 없이 그냥 단순하게 기본 군인 정신처럼 싸워가지고 밀어내고 이겨야 되는 그 짐승 같은 모습들을 보는 게 저는 훨씬 더 재밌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도 깃발 뺏는 것도 그 안에서의 머리싸움, 수싸움, 그 피지컬적인 것도 있지만 수싸움에서 이기는 그런 부분들이 저는 훨씬 더 이 예능적인 요소라든지 그냥 특수부대의 이미지만 딱 보여줄 수 있는 재미를 많이 느끼지 않았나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스페셜 LT였습니다.